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으러 왔어요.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버터 먹기.
가위바위보 졌다.
아, 승우 혼자 이겼어. 우리 셋이.
내가 먹고 싶은데.
가위바위보. 아, 엄마 아빠 대결이야.
엄마 이거야 돼?
이거 하나 다 먹은 거야 지금 시우. 나는 사실 이거 하나 다 먹을 수 있거든. 그게 아무렇지 않은데 아빠한테 이게 진정한 벌칙이거든. 자, 버터 통째로 한, 하나 다 먹어야 돼요.
네, 우리가 또 잊었어요.
승훈 어때? 맛있어? 음, 너무 예쁘다. 어, 내, 너무 냄새가 좋은데? 새소리 들려, 시윤아? 짹짹짹짹 새소리 들려?
들어가자.
저기 보이는 게 호수입니다. 애기들 안녕. 예뻐요. <laughs> 와, 짱이다. 풍선 같아. 도전. <laughs> 나는 못해. 나는 못해. 와! 입수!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 진짜? 너무 잘. 이거 못 들어가. 이거 들어가 보여줘도 돼.
다 했어.
뭐야, 같이 내려와. 맛있나요?
음.
응. 응? 응? 시훈이 뭐 먹어?
모니깡.
모닝빵.
모니깡. 그니까, 그, 그 아줌마가 그 차가 맞아.
아, 백설공주야?
어.
<laughs> 아줌마가 아니라 공주야.
차가, 아니, 이거, 어, 이렇게 하면 차가 눈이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먹어.
잠깐만.
뭉머멍스.
나만 안 보였어.
아, 빨리.
따봉, 따봉.
응, 딱밤, 딱밤.
응, 딱 봐. 응, 아이.
내가 만 예.
아빠랑 가위바위보. 오! 이겨서 시훈이는 세게. 세게 해야 돼.
나 그냥 때려.
그냥, 그냥, 그냥 때려는 뭐야.
다시. 가위바위보.
어떡해?
다시.
아플 것 같은데.
다시. 가위바위보.
오! 그냥 때려.
그냥 그냥 주먹으로 때려, 으로 때려, 으로 때려.
다시. 가위바위보.
아니, 아니.
여기, 여기 때려, 여기. <laughs> 진짜.
나도 맞아보자.
가위바 가, 자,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보여. 레몬.
엄마, 아빠 쌍꺼풀 없어졌어.
거의 거의 좀
아싸. 엄마 오늘, 엄마 오늘 두 번이나 이겼어.
레몬.
아침부터.
레몬.
레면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갖다 줘?
레몬.
먹어볼래?
레몬.
아빠랑 같은 팀이니까?
아니, 갖다 줘?
한번, 하나 먹어볼래? 한번 먹어보고
나는 딱밤 맞아.
아, 이거 말고 갖다 줄게.
나는 딱밤 맞아.
갖다 준다고. 레몬이 있어.
잘 자, 해줘. 잘 자.